제이지훈 리바 때 밀어.
와! 대형 good!
맞아, 맞아. 아니야, 아니야. 지고 있었어. 어?
맞아, 맞아. 점수 맞구나.
어, 맞아, 맞아.
와! 아!
역동작 걸렸어요.
이게 다 막으려고 그러면 안 돼.
아유. 진행하세요, 진행하세요. 파울. 블랙볼, 파울.
Black ball.
응. 네.
저거를 규진이 같은 애는 다 막으려면 절대 못 막아.
응. 응.
샷을 무조건 줘야 돼. 반 열어주고 해야 돼.
응.
저렇게, 그렇지. 저렇게 슬라이스 하면서 해야 돼. 그렇지. 계속 슬라이스 했었어야지. 어, nice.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민재야. 밀어야 돼, 단기야. 어, 잘 쐈어. 와!
3점.
단기 good!
그냥, 그냥.
아우. 괜찮아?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어, 그렇지. 못 봤어. Nice! 오, good! 단기 good! <laughs> 더블 클러치로만 넣어야 돼. <laughs>
샷.
아, 파울 하나 했구나.
와, 까비. 와! <laughs> 도로가 형, 농구 잘한다.
응. 응?
농구 잘한다, 애들이.
응.
잘 막았어. 와, 씨. <laughs> 존나 타이트했는데, 이거? 씨, 잘못하면 찍혔는데, 저거.
아씨.
나이스 패스. 어우, 씨. 까비, 까비.
현우가 식었다. 너무 안 줬다.
그것도 있어. 식은 것도 좀 있어. 그냥 타이트해서 주기가 쉽지 않아.
그러니까 현우가 공이라도 몇 번 잡아야 되는데.
나이스 패스. 아, 까비. 와, 케이준이 근데 확실히 그 가드인데도 그 볼 리바 참여가 좋다.
응.
저는 저런 건 좀 배워야 돼. 너무 벽돌이었어.
그렇지. 저렇게라도 던지는 게 어디.
봐봐. 이 새끼는 대영이 형처럼 웃는다. <laughs> 뭔 말인지 알지? 흘리게 돼 있어.
파울.
얘는 3점으로만 농구하는 애가 아니어서 생각이 많아서 그래.
아.
흘리게 돼 있다고 저런 건. 잘 쏠 수가 없어. 그럼 여기 안 있지. 들어오에 안 와 있지. 어디에 뭐 아웃스 같은 데가 있겠지. 3점까지 잘 넣었으면.
아.
많이 늘긴 했는데.
나 이거 경기 보고 올 때 타이트하면은
정신 차려! 형 뭐해! 박스 놓치지 말라고. <laughs> 박스 사람 보면서 해야죠. 여기 걔 빨빨대는 애들만 있잖아 여기 다 리바로. 밀어 밀어 밀어! 민재도 있다.
아이고, 왼손으로.
어, 나이스! 넣었어? 어, 야, 잡아!
그대로 그대로.
아, 까비! 나이스, 동수야, 컨택 좋았다. 동수가, 야, 씨, 너무 기름손인데?
너무 너무 많이 놓친다.
어. 나이스 패스. 봐봐, 잘 받는 거. <laughs> 와! 와, 강심장이다.
왜 여기가 넣었잖아.
맞아. 맞아.
어, 화이트가 넣었잖아. 어. 파울하면.
아, 까비.